제가 정말 이 삶의 진리들, 어떠한 성공적인 투자자의, 투자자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열심히 돈 모으셔서 성공하십시오. 보험 절대 가입하지 말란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주변 사람들이 보험으로 인해서 굉장히 손해보고 나중에 보장받는다고 했는데 하나도 못 받고 맨날 소송하고 싸우고 저축한다고 저축했는데 십 년째 저축했는데 뭐 결국 원금 그대로고 저축해도 안 좋고 보장해도 못 받고 가입은 쉬운데 왜 이렇게 돈만 받으려고 하면 내야 될 서류가 이렇게 많고 안 주려고 발악하는지, 여러분들 보험회사에 대한 스트레스도 많이 있으셨을 텐데 제가 정말 좀 안타까워요. 저는 보험 판매를 한 이 년 정도 했었거든요. 이 설계사들이 받는 수수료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좀 아는데, 어, 주변 지인들이 어떠한 보험 상품을 가입했다고 해서 저한테 이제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이제 설계사분들이랑 직접 통화를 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도 보면, 아, 분명히 이런 보장이나 이런 저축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고객한테 굉장히 안 좋은 시스템인데 불구하고 더 높은 수수료가 있는 상품들을 이렇게 들이대는 것들을 잘 알아요. 저는 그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럼 제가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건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눈빛이 흔들리는 것들이 보인단 말이죠. 일단 기본 전제 조건으로는요. 건보료 우리 다들 내고 계시잖아요. 어, 사회초년생이신 분들은, 건보료 안 내시는 분들은 보통 부모님 밑에서 부모님 밑으로 들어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성인이 되면 건보료를 웬만하면 다 낸단 말이죠. 그걸로만 해도 거의 모든 혜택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몇천 원짜리 추가적인 의료실비, 상해나 다쳤을 때 이런 거에 대한 거 정말 몇천 원이면 보험 다 끝나거든요. 오만 원 선을 안 넘어도 돼요. 근데 대부분 십만 원, 뭐 많게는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연금 저축 이런 거 또 해갖고 보험료로 이삼십만 원씩 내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보험은 절대 가입하시면 안 돼요. 어, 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보험은 쓰레기입니다. 수만, 수십만의 설계사분들이 저를 죽일지도 모르겠지만 보험이라는 건 쓰레기예요. 보험회사 그렇게 큰 빌딩이 있는 것들요, 다 여러분들 등쳐먹고 올라간 빌딩들입니다. 저축을 하던 보장을 받던 여러분들이 그 기간 안에 유지를 다 못하기 때문에 중간에 해지해서 손해본 사람들로 만들어진 건물들인 거예요. 전부 다. 보험사에서 이런 마케팅 많이 하잖아요. 젊을 때 해야 된다. 젊을 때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때 가입을 해놔야 된다. 그거 다 개소리입니다. 젊기 때문에 오랜 기간 유지 안 할 여러분들, 보험회사는 이 확률 게임, 데이터 게임, 데이터 게임 하는 숫자 게임 하는 회사거든요. 젊으신 분들이 오 년, 십 년, 그리고 건강해서 아플 일이 있을까요? 오 년, 십 년 저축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십 년짜리 저축성 보험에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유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 다 해지해요. 아시겠지만 십 년 정도 유지해야 그때부터 이제 원금 보장이 되는 건데 그 전에 다 해지하기 때문에 다 손해율은 보험회사가 다 먹는 돈인 거예요. 그리고 젊으신 분들은 데이터 싸움이라 그랬잖아요. 젊으니까 안 아파요. 그래서 보험료가 싼 거예요. 근데 대부분 갱신형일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아파서 보험료를 타먹으면 그 다음 해에 보험료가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갱신형을 해요. 왜냐하면 모든 설계사분들이 그렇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갱신형을 해야 수수료가 비싸고 기간이 길면 길수록 비싸고 원금 보장을 덜 해주면 덜 해줄수록 손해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 이 설계사들의 수당은 세게 되어 있어요. 보험회사들가 왜 계리사라는 이 보험 상품을 만든 개발자라는 걸 두겠어요? 손해를 덜 보기 위해서 보험 계리사가 상품을 만들어도 회사 내에서 얼마나 많은 컨펌들이 있는지 아세요? 아, 이거 손해볼 것 같은데? 이거 수익이 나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그래, 기업이니까 이익을 창출해야 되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겠지만 손해보는 게임을 절대 안 한다라는 건 여러분이 보험으로 인해서 절대 이득을 볼 수 없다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젊을 때 한다, 젊을 때 해놔야 싸다라고 하는 건 어차피 젊을 때 해봐야 내가 아파서 타먹으면 보험료는 갱신되고 다시 떠오르고, 이 설계사들이 하는 스토리텔링, 어, 되게 건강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아픈지 몰랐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런 질병이 발병됐다. 그래서 그 사람이 실제 낸 보험료는 얼만데 그거에 몇 배 해당하는 보장을 받았었다. 극히 일부거든요. 데이터 싸움, 확률 게임 회사라고 있죠, 보험회사들은. 그런 사람들이 극히 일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겁을 먹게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겁을 준다고요. 대부분 마케팅이나 영업 방식이 똑같아요. 이건 수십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민식이법이 나오고 나서 민식이법 관련된 이 보험 상품들이 얼마나 많이 개발되고 가입자가 몇백만이 넘어갔어요. 어린이 보호구역 너무 무서우니까 그걸 순간순간 이용하는 거예요. 보험회사나 설계사들은 이런 뜨내기 방식으로 영업을 한단 말이죠. 지금 사람들이 느끼는 공포 이용해서 빨아먹을 수 있는 것들을 빨아먹는다는 거예요. 그 빌딩 다 여러분들 우리 오천만 국민이 세워준 겁니다. 실제로 보험회사가 손해를 보는 부분도 있어요. 뭐냐면 자동차 보험이에요. 자동차 보험은 의무보험이기도 하고 정부에서 좀 막아주는 것, 막아주는 것이 있거든요. 인상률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스나 신문에서 많이 보셨죠. 보험회사랑 금감, 금융감독위원회랑 정부랑 맨날 싸우지 않습니까? 보험사가. 보험료 인상을 더 해야 되는데 정부는 못하게 어느 정도 막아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일하게 손해보는 상품이 자동차 보험이에요. 근데 그 손해율이 어느 정도 되냐면 백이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보험회사가 이십 퍼센트 정도 손해보고 그렇게 싸우고 국가한테 얘기하고 따지고 뭐 하는데 이십 퍼센트 손해본다고 그렇게 따지는데 다른 상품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는 게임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보험회사들은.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굉장히 재밌는 통계를 봤는데 생명보험사에서 근무하는 이 설계사들이 십삼 개월 차까지 유지하는 정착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해요.
열에 일곱은 일 년도 못 되고 그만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 많은 사람들이 초반에 회사에 들어가면 뭐 하죠? 지인 영업시키잖아요. 엄마, 아빠, 이모, 사촌, 사촌의 뭐 당수까지 다 끌어모으고 친구 다 끌어모아서 어, 세일즈 시키잖아요. 열에 일곱은 일 년 내에 그만둔다 그랬죠. 여러분 보험 상품을 가입시켜준 그 설계사는 칠십 퍼센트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새로운 설계사가 별 이득도 없는 나한테 어떠한 도움을 줄까요? 나한테 도움을 주는 건 딱 하나예요. 어, 기존의 상품 굉장히 안 좋은 거 드셨네요. 혹시 이거 누가 해주셨나? 아, 이번에 새로운 거 나왔는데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새로운 거 갈아타게 유도하는 거밖에 없다고요. 별 이득도 안 되는데 여러분 보장을 왜 해줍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몇 년이 지나고 보험회사에다가 내가 치료받은 거나 이런 거 청구하려고 하면 내야 될 서류 굉장히 복잡하고 친절하지도 않고 직접 오라 하고 팩스 이렇게 붙이라고 그러고, 오륙십 대 보통 많이 아프신데 어르신분들한테 문자 앱 깔으라고 그러고 뭐 하라고 그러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보험 가입은 진짜 쉬웠는데 뭐 보장받으려면 이렇게 마-, 내야 될 서류가 많은 건지. 그게 여러분들 담당하는 설계사들이 일 년 내에 칠십 퍼센트가 다 퇴사했기 때문이에요. 그러고선 새로운 상품 갈아타게 하고 기존에 했던 거 다 손해보고, 이렇기 때문에 보험회사의 빌딩, 우리 서울 어디 시청이나 이런 데 가보면 으리으리하죠. 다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멍청한 소비자들 때문에 그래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왜 일을 하는가, 돈 되는 일에 대한 영상을 했었죠. 판매자의 관점을 가져보라고. 내가 보험 상품을 만드는 계리사의 입장이 되어보고 소비자가 되어보고 보험회사의 입장이 되어보세요. 여러분들한테 이득이 되는 게임을 왜 합니까? 보험회사에서. 많은 돈을 주면 손해를 보는데. 절대 이건 기본 전제예요. 자, 기-, 예외 상황들은 가족력이 있어서 아프신 분들, 굉장히 질병이 높거나 이런 분들은 해도 돼요. 이런 분들은 예외겠죠. 이득 볼 수 있다는 게임. 근데 그런 분들은 보험회사에서 멍청하게 가입 안 시켜요. 가족력이 있는지도 다 조사하고 병원 치료받았던 거, 어떤 약 처방받아서 위험 질병, 뭐 고혈압이니 뭐니 다 조사한다고요. 질병 받았던, 그런 진단 받았던 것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싼 가격에 보험을 가입할 수가 없어요. 비싼 가격에 보험을 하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갱신형, 매년 앞보험료를 타먹으면 타먹을수록 니네, 도, 니네 돈 더 내야 돼라고 하는 이 갱신이 대부분 갱신형으로 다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데 대부분 소비자들이 모르더라고요. 갱신형이라는 걸. 저도 이런 일을 해보고 어느 정도 빠삭하다고 생각하지만 뭐 보장받으려고 보험사에 연락하면요, 불친절하고 내야 될 서류가 정말 수십 가지고 병원 여기 가야 되고 약국 저기 들려야 되고, 그래서 서류 받아서 내면은 이건 또 아니다, 세부 치료 내역서 뭐 또 필요하다, 진짜 맞는지 뭐 씨디 검사 받은 거 씨디 달라, 뭐 해달라, 돌아버리게. 아, 진짜 그렇게 보면 몇천 원 내는 보험료 내서 이 사람, 이 보험회사가 정말 이득이 될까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내가 삼만 원, 사만 원 치료받아도 내가 이, 이것 보장받으려고 해야 될 노동의 대가들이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안 받는 사람들이 대부분 더 많아요. 이걸 보험회사들이 알기 때문에 절차를 절대 간편하게 안 합니다. 모든 보험사들은. 보험이라는 건 총 두 가지로 크게 큰 맥락으로 나뉠 수 있어요. 저축성 보험과 그 보장성 보험. 저축성 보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연금저축, 그리고 어떤 뭐 변액, 이런 펀드나 주식에 투자되는, 그리고 어느 정도 일부 수준은 적립되는 이런 저축성 보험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보장성 보험인데, 어, 이거는 여러분들 아프면 치료받는 걸 보장성 보험이라고 해요. 자동차 보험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암보험이나 뭐 이런 보험들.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일 번 저축성 보험을 보게 되면 절대 수익률 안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예를 들어 십만 원짜리를 한 십 년 정도 납입해서 어느 정도 십 년 정도 지나면 지금 영 퍼센트대 금리인데 십 년 정도 뒤에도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금리를 주겠다라고 여러분들 현혹할 거예요. 근데 십 년 뒤에 우리나라 금리가 오르면 어떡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년 십만 원씩 일 년 내면 백이십만 원인데 그걸 십 년 동안 내야 되고 십 년 동안 내야 되고 그럼 원금만 천이백만 원이라는 그 돈인데 그 돈을 십 년 동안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그 뒤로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돈이 굴러간다? 백 퍼센트 여러분 빼있게 돼 있어요. 왜? 이십 대, 삼십 대에게 연금저축 아무리 강요해봤자 그 사람들이 아까 말했죠. 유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요. 그 게임을 아는 거예요, 보험회사는. 왜, 왜 십 년짜리 보험을 가입하면 왜 한 오 년, 칠 년 유지해도 내 원금만큼도 안 될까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사업비라는 게 있어요. 왜냐면 설계사 수당도 줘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십만 원짜리 하나 가입하면 보통 설계사들이 그거의 네 배, 다섯 배는 받아요. 그럼 이걸 연수익률로 봤을 때는 십만 원짜리 일 년 내면 백이십만 원이잖아요. 그거에 해당하는 사십, 오십만 원에 해당하는 설, 그거를 설계사들이 받는다라는 건 내 돈의 오십 퍼센트를 설계사가 이미 가져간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안 억울하세요? 이 보험이라는 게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은행 가서 십만 원짜리 일 년 적금을 하는데, 어, 그럼 일 년에 백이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은행 직원이 오십만 원의 수수료를 가져간다. 안 억울할 것 같아요? 억울하겠죠. 근데 보험은 이 모든 것들이 정말 깨알 만한 글씨로 사업비라는 명목을 다 이렇게 떼가기 때문에 회사에서 운영하는 것도 있고 무조건 손해볼 수밖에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경매, 부동산 경매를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라는 거에 굉장히 민감한데, 어, 굉장히 현저히 낮은 수익률입니다. 실제로 천만 원 가지고 부동산 하나도 살 수 있는 돈인데 이 돈이면 십 년 내야 기껏해야 원금 되는 거예요. 그 뒤로부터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굉장히 무의미한 짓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장성 보험. 아까 말했죠. 자동차 보험은 실제로 손해율이 높다. 손해율 높으면 보험사 난리 난다. 정부에다, 정부랑 싸우고 우리 좀, 좀 살게 해달라. 엄살 부리고 신문 일면에 띄워버리고, 어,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보장성 보험이라는 건 우리 건, 건보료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보장받고요. 추가적으로 상해나 이런 것들 의료실비 가입한다고 해도 만 원 절대 안 넘는 금액에 다 끝내실 수 있어요. 삼십 대 중반까지는 만 원이 안 넘고요. 그 이후로는 만 원이 좀 넘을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해결 볼 수 있다고요. 예외적으로 아픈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우체국에서 보험 가입하세요. 우체국은 사실, 어, 약간 공기업의 색깔을 띠고 있고 그리고 공무원 마인드가 조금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사 년도부터 보면, 어, 모든 보험사에서 가장 손해율이 높습니다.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사-, 상품별로 손해율이 높아요. 그리고 이 상품을 개발하는 계리사분들도 우체국에서 보험 가입하라고들 많이 이야기합니다. 다 우체국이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벤츠 차 좋지. 하지만 어떠한 부분은 현대차가 벤츠의 어떤 차보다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있을 수는 있잖아요. 그렇게 예외적인 부분은 있지만 벤츠의 웬만한 차들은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절차가 좀 덜 까다로워요. 제가 뭐 우체국과 뭐 연관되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평균 십 퍼센트의 손해율이라는 건 그만큼 많은 혜택을 주고 있고 손해를 보고 있음에도 그거를 별로 개선하려고 잘 하지 않아요. 우체국이라는 회사가 자체가. 그래서 간단하게 좀 정리하면 보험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고 저축성 보험과 보장성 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저축성 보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암만 저축해봤자 그 설계사 수당 주고 몇 년 동안 사업비 다 떼가기 때문에 십 년 저축해야 그때부터 이제 이자 붙기 시작하는데 십 년 뒤에 우리나라 어떻게 될 줄 알아요? 이자가 더 올라가면 어떡해? 금리가 더 세지면 어떡해요? 그러면 그 이자 안 주고 싶겠죠, 보험회사들은. 절대 손해보는 회사가 아니라고요. 확률 게임, 숫자 게임 하는 회사라고요, 보험회사들은. 평균 십 년 이상 유지하는 비율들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보험사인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는 거예요. 마케팅 수법이죠. 젊을 때 해야 된다. 젊을 때 하는 게 뭔 상관이냐고. 전부 다 갱신형으로 팔아먹으면서. 아프면 돈 타먹으면 돈 늘릴 거면서 그게 젊다고 무슨 상관이냐고요. 그리고 젊으신 분들, 여러분들 안 아픕니다. 절대 건강해요. 그 보험사, 그 설계사가 하는 위험하다, 젊다고 안전하지 않다, 주변에 젊은 사람이었는데 어때 아팠었다, 아플 수 있었다, 한 번에 훅 갔다, 어느 날 갑자기 죽었다, 근데 사망보험 없어서 가족들이 힘들었다, 이러한 마케팅 수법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큰 아픔 어떻게, 얼마나 있었는지. 없어요. 건강해요. 그리고 혹시 아프다고 하더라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건보료나 의료실비 정도에서 전부 다 해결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험을 이제 가입하려면 웬만하면 공기업의 색깔을 좀 띠고 있는, 보험에 별로 관심이 없는, 어, 우체국에서 하되 모든 상품이 전부 좋다라는 건 아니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저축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지금 이십 대라고 어, 십 년 뒤에 이 돈 이렇게 목돈 생기겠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예를 들어 스물여덟이라고 해볼까? 지금 보험가입 한다고 해볼까요? 십 년 뒤야 서른여덟 돼야 기껏 원금이에요. 근데 삼십 대 여러분들이 어떠한 투자 마인드가 생겨서 어떠한 투자 방법을 할지, 그럼 백 퍼센트 목돈 모아놨던 거 깨거든요. 그러면 원금은 이미 손실봤다. 꼭 기억하세요. 전부 다 쓰레기입니다. 좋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물가는 상승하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돈 받아서 보험회사들은 투자하고 그걸로 이익 챙기고 여러분들 돈은 돈대로 중간에 해지해서 다시 돌려주지도 않아야 되고 무이자로 돈 받아서 쓰는데 오히려 중간에 해지해주면서 나중에 내가 돈 더 적게 갚아도 되는 이 시스템, 왜 이런 손해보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려고 어떻게 하나? 그럼 이들의 이득은 뭘까? 평균적인 데이터, 그들이 이렇게 많은 혜택을 준답시고 하는 그 마케팅 수법들이 정말 그렇게 주는 확률들이 몇 퍼센트나 되나? 왜 보험 가입은 뚝딱 되는데 보험 청구하려고 하면 그렇게 많은 서류들이 필요한가? 보험 전부 다 해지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그 친절하게 모든 것을 다 줄 것 같은 그 설계사는요, 열 명 중 일곱 명이 그만둡니다. 그럼 새로운 설계사, 여러분들 별 이득도 안 되는 사람이라 불친절하고 새로운 보험 상품을 권유하겠죠. 그거 손해보는 거 다 자기 알바입니까? 당신이 잘못된 상품 가입해서 손해보는 거지. 한 가지 팁을 좀 드리면, 종잣돈을 모으고 싶으시면요, 투자를 시작하기 위한 이 시드머니를 만들고 싶으시면요, 절대로 어떠한 투자를 통해서 종잣돈을 만들지 마세요. 종잣돈이라는 건 그냥 저축해서 만드는 거예요. 투자로 계속 이걸 불리려고 하잖아요. 절대 시드머니 안 만들어집니다. 스킬도 너무 부족하고 그 중간중간에 까먹으면 오히려 일확천금을 하려고 하는 자꾸 심보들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커져요. 그냥 막연히 모으세요. 커피 한 잔 덜 먹고 한 달에 뭐 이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열심히 모으세요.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모으는 이 오백만 원의 힘듦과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올라가는 이 힘듦은 달라요. 오백에서 천까지 올라가는 게 굉장히 더 쉬워요. 그럼 이 말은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올라가는 게 더 쉬워지는 거예요. 그럼 이천만 원이 되면 삼천만 원은 어느 순간 모아져 있어요. 일정 수준의 저축이 돼야 공부를 시작하게 될 욕구들이 생겨요. 사십 대가 돼도 내 통장 수중에 천만 원, 이천만 원이 없으면 절대 투자 공부 안 합니다. 아, 돈 모으고 해야지 하거든요. 저 통장에 일 원 한 장 없고 빚이 되게 많았을 때도 저는 투자에 대한 공부를 절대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돈 모으는 거에 대한 더 즐거운 욕구들이 있었죠. 여러분들 모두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한 푼 두 푼 모아서 어, 성공적인 투자자로서 저의 교육생이 되어서 성공적인 투자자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고 제가 정말 이 삶의 진리들, 어떠한 성공적인 투자자의, 투자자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열심히 돈 모으셔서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